여긴 전철역 주시유라는 곳에서 가까운 데인데 소르본 대학이 있네. 생미셸에 있는 줄 알았더니 여러 캠퍼스가 있는데 여기는 피에르 마리 퀴리 캠퍼스가 있는 곳인 것 같아. 퀴리 부인하고 남편의 이름. 지금 아랍문화센터를 가고 있는 길인데 요새 투어 드 프랑스라고 사이클 경기가 매일 있어서 밖에 나올 수가 없는 상황에서 오늘은 쉬는 날이라 아랍문화센터를 일부러 왔는데 오는 길에 검색을 좀 해봤더니 오늘 노는 날이네? 어쩌겠어. 나왔으니 찍어야지. 주말에 여기 광장 주시유하고 요 소르본 대학 앞에 요 광장에서 가끔 벼룩시장이 열리는데 물건이 상당히 괜찮은 게 많은 시장이야. 벼룩시장도 조금 좋은 동네에서 하는 벼룩시장을 가면 물건이 괜찮은 게 훨씬 많아. 아랍문화센터가 보이기 시작을 하네. 이 아랍문화센터는 1987년도에 오픈을 한 데고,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이제 아랍 문화를 좀 알리고자 하는 취지로 만들어진 데인데, 장 누벨이라는 유명한 프랑스 건축가가 설계를 했어. 그래서 유럽 아랍에 관련한 전시 같은 것도 있고, 이제 오늘은 문을 안 열어서 못 들어가겠지만 내부에 상점도 있고 괜찮은 예쁜 물건들을 많이 팔아.
이 건물 파사드 컨셉이 카메라 조리개에서 가지고 왔다고 하던데, 그러니까 이게 빛이 나오는 그 양에 따라서, 일조량에 따라서 안에 이 조리개 역할처럼 그 자동으로 빛이 많은 날은 이제 닫히고 없는 날은 열리고 하는데, 그 문양도 아랍의 어떤 그런 기하학적인 문양을 이제 가지고 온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지. 근데 이게 문제가 안에 그 도서관이 있어. 도서관이 있는데 이 자동으로 철컥철컥 열리는 소리가 엄청나게 커갖고 그걸 폐쇄를 했었어. 안에 들어가면 층고가 되게 낮아. 한 2m 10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. 그리고 테라스 위, 이제 천정에 올라가면, 그러니까 천정이란다. 위에 올라가면은 공짜로 그 파리의 센강, 생루이섬하고 이런 게 다 보이는 공짜로 즐기는 파노라마 view가 있으니 시간 나시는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길. 월요일엔 오지 마세요. 아랍문화센터에서 나와서 블루바 생제르맹이라는 길을 이제 조금만 오면 저 빨간 색깔 어닝, 자주색 어닝 있는 아틀라스라는 식당이 있는데, 내가 먹어본 쿠스쿠스 식당 중에 제일 맛있어. 나와서 5분도 안 걸어. 네가 얼마나 먹어봤으면 얼마나 많이 먹어봤길래 그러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많이 먹어봤어. 근데 진짜 맛있어. 아랍문화센터를 구경을 하고 그 분위기를 이어서 이제 아랍권 음식을 먹고 싶은 사람들은 아틀라스에서 식사를 하기를 적극 추천.
노트르담 성당이랑도 가까워. 저 노트르담 성당 있는 데가 시테섬, 요게 생루이섬. 저기 보이는 데가 아랍문화센터. 얼마 전에 부동산 소개시켜주는 그런 테레비 프로그램을 봤는데 생루이섬에 10평짜리 원룸이 매물로 나왔는데 15억이야. 미친 거 아니야? 누가 사겠어. 안 팔린다 그러더라고. 하여튼 그런 집들이 널려있는 생루이섬.